네, 안녕하세요. 십칠 데이즈입니다. 다나와보다 이만 원 더 싸게 팔고 있습니다. 뭘? 피씨를 <laughs> 조립해서 팔고 있고요. 어, 좋은 사람들이 있는 회사니까 많이 많이 이용 부탁드립니다. 어, 오늘은 QHD 풀옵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 아이 나인 구구공공 케이 엄청나네.
아, 사양을 엄청난 걸.
알티엑스 이십 어마무시하네. 메모리 삼십이 기가. 이건 뭐 꿈에, 그지?
그렇네요. 그냥 끝까지 가셨네요.
거의 꿈에, 꿈에, 어, 끝까지 가셨네. 프로 백이십이 나오느냐? 안 나옵니다.
큐에이치디에서 나오냐 안 나오냐.
어, 안 나옵니다. <laughs> 왜냐면 저희들이 테스트를 해놓은 게 있어요. 이, 구구공공 케이랑 구육공공 케이 똑같냐라고 얘기하겠지만 여기 제 적어놨어요. 구육공공 케이, 구공공 케이 뭐 어떻게 똑같냐 이렇게 하시겠지만 뭐 극적인 변화는 없습니다. 그지?
그쵸. 거의 아마 변화가 없다라고 보는 게 맞을 거예요.
어, 어, 음, 뭐 어차피 boost clock으로 돌아가는 거거든요. 이게 boost clock이라는 게 뭐냐면, 어,
그리고 저 코어가 많다고 해서 저 코어 게임에서 다 못 씁니다. 게임에서 모든 코어를 다 쓸 수 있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코어가 많은 라이젠이 인텔보다 적게 프레임이 나오는 이유가 그 많은 코어를 다 쓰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자, 어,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다 똑같아요. 다 똑같고 여기, 여기 코어가 다르죠. thread도 다르고 동작 속도는 원래 기본 베이스는 오, 구육공공 케이 더 높아. 터보 부스트라는 게 이제 그 게임 같은 고성능을 내야 할 때 나는 이거 돌리는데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라고 했을 때 기본으로 돌아가지 않고 터보 부스터 얘로 돌아가거든요. 이게 boost clock이라고 하는데 얘와 얘의 차이가 어, 영 점 사잖아요. 게임에서 진짜로 해보면 영 점 사가 안 날 거야. 그치?
네.
그리고, 그리고 사 점 육도 안 나와.
그죠.
얘는 사 점 삼, 사 점 사 정도 나오고 얘는 사 점 육칠 정도 나오거든.
근데 그거 가지고 어쨌든 프레임에 영향을 주기는
그치? 그걸로 프레임에 영향을 주기는, 어, 너무나 미비하다.
너무나 미비하다.
그래서, 어, 거의 그냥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잠깐만 말씀드리면 씨피유 오버클럭 하시려고 한다고 이렇게 질문해 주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저 구육, 구육공공 케이 저거를 오버클럭해서 오 점 영으로 올렸다!
프레임 별로 달라질 거 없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영 점 사가 올라간 거니까 오버클럭 할 때는 무조건 터보 부스터보다는 좀 더, 그러니까 그런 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오버클럭을 해놓으면 계속 그, 그 clock으로 무조건 움직이는 거니까, 여기서 보면 삼 점 칠이 있으니까 이 clock으로는 움직이지 않고 다 오버클럭 한 clock으로 계속 움직일 거잖아. 근데 사실 오버클럭으로 한 그걸 움직인다는 건 기본적으로 뭐, 뭐라고 해야 되지? 그래픽 카드를 띄워, 그래픽 프로그램 띄웠거나 뭘 띄웠거나 했을 때 지네들이 생각, 어, 씨피유가 봤는데 이건, 이건 뭔가 좀 센 게 필요해, clock이. 그럼 자동으로 올리거든. 그쵸? 뭘 자동으로 올린다고 쳤을 때 그 올린 거랑 그 다음 오버클럭 한 clock이랑 뭐 일 점 영도 차이가 안 날 거란 말이야.
근데 차이 나는 데가 있죠. 뭐 쓰리디 마크를 돌린다든가 파스 점수를 낸다든가 그런 점수놀이를 해야 된다 그러면 나죠.
아, 그런데 그치. 어, 그건 진짜 차이가 많이 나지. 어, 어, 무조건 나지.
근데 저의 실생활에 그냥 쓰는 용도로는 차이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쵸. 네, 그래서 저희들이 구육공공 케이로 했는데, 그래 뭐 차이가 많이 난다고 쳐서 십 프레임이라고 치겠습니다.
안 나온다에 뭐, 뭐 걸까요? <laughs>
십 프레임은 사실 그래픽 카드 그레이드를 하나 더 올리는 거예요.
맞아. 하나 올려야 십 프레임.
어, 이공육공을 이공칠공으로 올리면 십 프레임 정도 더 나옵니다. 그지?
네. 그러니까 저거는 십 프레임 차이가 나지 않을 거예요.
어, 이공칠공에서 이공팔공으로 올리면 십 프레임 더 나와요.
절대. 네.
<laughs> 네, 그 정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본 거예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이, 어, 테스트를 한 게 있는데 보시면, 어, 십, 백십일이 나오죠. 백십일. 그리고 백십오. 이것도, 어, 함정이 하나 있는데 멈춘 상태입니다.
그렇죠.
멈춘 상, 멈춘 상태랑 움직이는 상태는 프레임이 한 이십 정도 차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이십 정도를 빼면 원래 프레임 정도라고 해서 이십에서 한 십오에서 이십이라고 치면 되겠다. 그지?
그리고 지금, 어, 너무 간단하게 넘어간 것 같은데 이공팔공인데 왜 저거밖에 안 나와? 울트라에서 큐에이치디입니다.
아, 큐에이치디입니다.
QHD. 네, 풀에이치디가 아니라 QHD 해상도예요.
QHD. 어, 죽입니다. QHD. 자, 저희들이 QHD 풀옵에서 한 게 있는데 한번.
네, QHD 해상도죠. 보시면 이것도 굉장히 평온한 상태인 거예요. 물론 이제 저쪽을 바라봤을 때는 집 쪽에 오브젝트가 좀 많아서 그렇긴 한데 지금 상당히 평온한 상태입니다. 이거 끊기는 거 아닙니다. 마우스를 부드럽게 못 돌려서 그래요. <laughs>
아, 이것 때문에 항상 물어 여쭤보시는데 저 제가 숨어있죠. 그 뭐냐, 어, 마우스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한 번에 쫙 돌려가지고 한 바퀴를 딱 돌면 되는데 저희들이 그게 아직 안 돼요.
그건 근데 안, 안 되지 않나? 마우스가 계속 갈 수가 없잖아요, 옆으로.
어, 아, 아, 어, 그러니까. 그래서, 어, 그거 된 거예요.
손이 가다 멈췄다 가다 멈췄다 그래서
어, 어, 가다 보면 그, 어, 그렇게 해서 끊기는 거지 시스템으로 끊기는 건 아닙니다. 어, 해서 봤더니, 어, 봤더니 안 나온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렇게 적어드렸어요. 팩트, 팩트. 뭐 했더니 그, 그딴 거 저희는 없어요. 그냥 팩트입니다. 팩트. 어, 팩트밖에 얘기 안 해. 뭐 감으로 얘기하는 거 있긴 죄송합니다. 어쨌든. <laughs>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드렸어요. 그리고 저희들이 국민옵은 사실 테스트를 안 하고 있었는데 요즘에 들어서 조금 테스트를 하고 있긴 한데 국민옵이 사람들마다 세팅이 너무 달라서.
아, 뭐 대표적인 국민옵은 있는데 안티, 뭐 텍스처, 거리 보기 요렇게만 가시는 경우는 있는데 뭐 사람마다 약간씩 차이가 있어요.
응.
그래서 국민옵은 제가 알고 있는 건 이제 그 세 가지만인데 뭐 다른 거를 추가해서 국민옵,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국민옵 플러스 요거 울트라로 하면 어떻게 돼요? 이러면 경우의 수가 이제 너무 많아져요.
맞아, 맞아.
그렇게 되면 그걸 다 저희가 테스트를 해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그래서 배제를 했었던 건데, 그냥 딱 국민옵, 음, 대표적인 국민, 그러니까, 그러니까 국민옵이라고 부르겠죠.
대표 국민옵. 어, 그렇게.
대표가 돼야 되니까.
어,
그러니까 변수적인 건 다 빼고 그거는 저희가 이제 좀 테스트를 해볼 생각입니다. 근데 저희가 국민옵을 아예 안 해본 게 아니기 때문에 국민옵을 돌려보면 보통 중옵 이상, 어, 상옵 미만, 그러니까 상옵보다는 프레임이 좀 더 잘 나오는, 중옵보다는 좀 덜 나오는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상옵. 아니, 중옵보단 좀 더 잘 나오고.
네. 아니, 아니죠. 프레임이 더 나와야 되는 거니까. 어, 내가 반대로 얘기하는 건가 지금?
어, 어, 어.
<laughs> 헷갈리네?
중옵보다는 좀 더 잘 나오고 상옵보다는 좀 덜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중상, 중상옵이라고 보면 돼.
예, 그렇게, 예, 그렇게 말했던 것 같은데?
그지? 아니야, 잘못 말했다니까.
어, 아무튼 제 전달 의도는 그거였습니다.
이씨. 그 뭐냐. 그리고 저희들이 테스트를 많이 하고 있어서 혹시 뭐 원하시는 테스트가 있으면 저희한테 요청을 하면 저희들이 기회가 되면, 어, 해드릴 테니까 뭐 요청을 일단 해보시면 저희들이 할 수 있는지 없는지는 판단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그 정도까지 해드려요.
아마 일반적인 경우는 저희가 이미 해봤을 거예요. 근데 그 자료를 이제 오픈하지 않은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근데 완전 희귀한 뭐 아이 세븐 일 세대를 가져다가 지금 알티엑스 이공팔공 티아이를 끼면 병목이 생기나요? 이건 못합니다. 이런 건 못하고 현존하는 제품들, 현재 새 제품으로 구할 수 있는 제품들에 한해서
거의 최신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뭐 아주 옛날 제품이고 구할 수 없어서 중고로 해야 되고 이런 거는 저희가 할 수가 없고요.
어, 그러면 그거 보내주시면 저희들이 그래픽카드 끼워서 해보, 해보는 건 가능, 어, 그건 가능하지.
아, 네, 그건 가능합니다. 그건 가능합니다.
어, 보내주시면 그래픽카드를 끼워서 하는 건 저희들 해드릴 수 있어요. 그런 정도는 해드릴 수 있으니까 궁금하신 거 있으면 여쭤보시면, 예전에는 생방송으로 하려고 그랬었거든요.
보시는 분들이 없어가지고.
<laughs> 어, 보시는 분이 없어가지고 저희들이 못하고 있었는데 기회가 되면, 어, 하겠습니다. 뭐 댓글로 남겨주시든 뭐 남겨주시든 할 수 있다 없다를 일단 판단하고 할 수 있으면, 어, 해드릴 테니까 많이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어, 질문에서 이공팔공으로 QHD 백이십은 불가능하다. 한 백 정도가 나오려나?
네, 백? 그러니까 실제 게임하면 좀 더 떨어지는 거 감안해야 되니까 백, 예, 백은, 백을 살짝 넘을라나?
백.
한 그 정도 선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확실히 있어요. QHD 해상도랑 에프에이치디 해상도랑 차이점이 명확하게 있기 때문에 큐에이치디는 주공만 돼도 어, 엄청, 엄청 깨끗하게 보인다고 생각을 하고, QHD 풀옵은 정말 엄청나게 좋은 이공팔공 티아이 정도 돼야 그 정도 나올 것 같고요.
그죠? 엄청 깨끗하게 보이니까.
어, 포기하시고 국민옵으로 한 백십, 백이십 정도 노리시면, 그지? 큐에이치디도 진짜 만족할 것 같은데 그 정도일 것 같습니다. 뭐 나중에 프레임 더 궁금하시면 여쭤보시면 저희들이 테스트를 하든 아니면 지식으로 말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